아, 안녕하세요. 프레시안 박정현입니다. 그 대통령께서 X에서 설탕 부담금을 어제 언급하신 뒤로 오늘 아침까지 여러 개의 게시글을 연달아서 올리셨는데 대통령께서 설탕 부식, 아, 설탕 분담, 설탕 부담금을 제시한 배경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관련해서 비공개에서 논의된 내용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일단 비공개에서 따로 논의된 부분은 없고요. 네, 이 글을 게시하게 된 배경을 보자면 아무래도 특히 이제 뭐 청소년들이라던가 어, 과하게 이제 단 음식들이라던가 혹은 우리가 인지하지 못한 채로 음식 속에 섞여 있는 당분들을 과다하게 섭취하는 부분에 있어서 영양학적으로 건강학적으로 좀 혹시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영향을 받고 혹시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아닌가에 대한 한번 문제 제기를 하고 사회적 토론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셨다, 하셨다고 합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조금 이제 생각과 달리 그리고 사회적 논의와 담론에 대한 제한 의도와 달리 좀 과세 논의로 말씀하시지 않았던 설탕세라는 어, 부분이 인용되어서 어, 보도되는 것에 대해서는 좀 우려를 표하셨고요. 설탕 부과금은 그 원인을 제공한 쪽에 대해서 부과해서 그것을 오히려 사회적으로 환원하는 개념이고 설탕세라는 거는 말 그대로 세금의 개념인데 완전히 다른 개념이다라고 이 부분을 분명히 하는 그런 게, 글을 게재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